자, 시청자들과 배틀로얄 오랜만인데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츠비나 포이님 그리고 포켓팬님까지 사실상 3대1 한다는 마인드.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대로 가자. 야, 근데 포이님 파티가 진짜 매섭다. 저거 1세대 지우 파티 아니야? <laughs> 야, 설마 했던 1세대 지우 파티를 볼 줄이야. 아니, 저거 지우 파티 아니다. 레드 파티다, 레드 파티. 1세대 레드 파티. 지우 파티? 아니, 레드 파티? 아닌가? 근데 버터플 있는 거 보니까 지우 파티인데 스타팅 포켓몬이 3마리가 다 있거든? 지우는 아니고. 뭐지? 그냥 1세대 파티인 것 같아. 자, 저의 선출은 레지기가스입니다. 설마 설마 이걸 내겠어 했겠지? 그러나 냈다. 그러나 냈다고 한다. 자, 냐오닉스. 그리고 마기라스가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시청자들도 상대들도 설마 했을 거야. 자, 레지기가스 가자. 바다형 미라클 언제예요? 미라클 30분에 할 거예요. 요거 끝나는 대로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냐오닉스 근데 벽을 치는 게 조금 귀찮단 말이지. 이걸로 가자. 지우팟이에요. 아, 지우팟인가요? 근데 지우파티의 그 스타팅 3마리가 다 최종 진화 형태인가요? 마기라스 들어갔고요. 그리고 한카리아스가 나왔습니다. 갓카리아스. 이거 야, 각도 떴다. 상대가 지금 모래 뿌렸잖아. 모래 뿌리고 한카가 나왔거든? 저거 모래 숨기 한카다. 자, 냐오닉스는 당연히 벽을 쳤고요. 이거 그건가봐. 어? 이상해 꽃지진? 뭐야 이거? 아니, 이상해 꽃 지진? 윙? 뭐지? 자, 갑시다. 야, 근데 이상해 꽃 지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뭐지? 뭐죠?
저주 이상의 꽃인가? 아, 저주 형태가 있어요. 아, 그래? 아예 몰랐다. 내 생각에 저 지진 채용하는 이유가 히드런 그 대면했을 때 아예 못 잡거든. 그래서 히드런 저격용으로 드신 것 같은데? 아닌가? 히드런 저격용임. 그치? 맞지? 내 생각도 그래. 근데 <laughs> 여기서 지진 쓰기에는 별로. 자, 이러면 자, 시청자들 지금 선택에 좀 시간이 걸리고 있는데 야닉은 지금 빛의 점토를 떨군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냥 강행을 합니다.
해리 5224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빛의 장막.
왜 다들 나만 쳐? 우.
설마. 그렇지! 나한테 안 왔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한테 관심 없다! 해냈다! <laughs> 자, 두 턴! 자, 이제 레지기가스 슬로우 스타터까지 세 턴 남았습니다. 야, 씨, 해냈다. 야, 영린 나한테 왔으면 진짜 멘탈 터졌을 텐데 다행이다. 야, 해냈다, 씨. <laughs> 해냈다, 해냈다. <laughs> 해냈다. 모두가 나에게 관심이 없어. 제발 나한테 오지마. 그렇지! <laughs> 나이스! 자, 그리고 한카 혼란 상태. 나이스! 드레인 펀치! 찰싹. 곤주님 구독 감사해요. 나이스 체력 회복. 아니, 모래 숨기가 아닌데? 아이씨, 개손해봤다. 자, 열매 먹어주고. 됐어, 됐어. 이제 두 턴 남았다. 레지기가스 봉인 풀리기까지, 엑조디아가 되기까지 두 턴 남았습니다. 가자. 엔티야, 형 응원 좀 해줘. 두 턴 남아서. 좀 있으면 형 이제 엑조디아 된다. 아, 리자몽. 아, 얘는 조금. 아, 근데 이거 한카가 지금 혼란 상태거든? 근데 내가 볼 땐 안 들어갈 것 같아. 그냥 여기서 영린 한 번 더 갈길 것 같은데.
제발. 아니, 메가 한카리아스였어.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메가진화를 지금 했다고? 자, 그리고 자해샷 나왔고요. 뭐야 이거. 아, 급소샷 개빡치네. 됐다. 자, 그리고 대타 출동 한 번 더. 날 칠 줄 알고 있었다.
김경순사님 2개 선물 감사합니다. 매한카 실화냐?
아니 근데 리자몽 왜 메가진화 안 했지? 됐다. 야, 이제 봉인 해제까지 한 턴 남았다. 야, 씨, 한 턴 남았다. 해낼 수 있어. 바다야, 넌 할 수 있어. 바다야, 너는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한카가 한 번 더 혼란으로 본인 치고. 아, 근데 님피아가 문제네. 아, 잠깐만 기다려봐. 님피아 이거 하보에 기다려봐. 하보가 소리 기술이거든요. 아싸, 한카 본인 쳤고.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됐다! 봉인 풀렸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잔인합니다. 자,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주세요. 자, 지금부터 잠시 좀 잔인할 예정입니다. 며칠, 네, 잠시만요. 야, 봉인 풀렸다. 씨. 됐다. 야, 내가 진짜 얘가 봉인 풀리는 날이 올 줄이야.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뭔 소리야. 나 지금, 야, 나도 세대 맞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뭘 조작을 해. 조작 안 했어. 야, 엑조디아 됐다. 나에 대한 무관심이 봉인을 푸는데, 자, 1등 공신이 됐습니다. 나이스. 가자. 가자. 드레인 펀치. 봉인이 풀렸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제일 빠릅니다. 마기라스 컷. 어? 컷이 안 됐네? 어, 뭐지? 자, 체력 엄청나게 먹었죠? 아, 네, 됐다. 하이퍼 보이스.
응, 하보 늦었어? 오케이. 아, 잠깐만. 야, 저 마기라스 라인 때리면 안 된다. 야, 이거 봉인 풀고 우승은 님피아가, 야, 님피아가 하게 생겼다. 잠깐만. 내 엑조디아. 이게 아닌데? 어? 양념장인, 양념바다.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다 양념 감자 되게 생겼네. 야, 이거 안 돼. 야, 파르토 지켜! 야, 파르토 죽이면 안 돼. 파르토를 지켜! 안 돼. <laughs> 제발! 파르토야, 힘을 내. 파르토야, 힘을 내. 아니, 잠깐 기다려봐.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아닌데? 야, 씨. <laughs> 큰일 났다, 이거. 야, 씨, 파르토 버티세요. 파르토님, 제가 지켜드릴게요. 저만 믿으세요. 파르토 갓진. 괜찮아. 나는 델타가 대신 맞고. 괜찮아, 괜찮아. 님피아 저 정도? 아씨, 님피아 저 체력이면 안 죽을 것 같은데. 묵사발! 이거 봐, 안 쓰러져. 아씨. 아니, 왜 파르토 또. 아니, 왜 하필 파르토가. 아니, 야, 파르토야. 너 왜 하필 구에스카프야. 아, 미치겠네, 정말. 아니, 있어봐. 이거, 잠시만. 파르토가 님피아를 먹어. 구에스카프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리자몽을 처리하면 돼. 아, 근데 이 모래 때문에 진짜 화면 더럽게 잘 안 보이네. 자, 님피아 들어갔고요. 그리고 맘모꾸리가 나왔습니다. 야, 이거 큰일 났다. 안 돼! 아, 엑조디아 다시 재봉인 됐어. 아, 내 엑조디아. 아이씨, 이게 아닌데. 아, 내 엑조디아. 바다형, 엑조디아 0kill 실화야? 개빡치네, 진짜. 레알 빡치네. 뒤졌다. 뒤졌다.
야, 근데 이거 파르토 무조건 얼몽에 쓰러질 거란 말이야. 아, 망했다. 얼몽하지 마, 제발. 제발, 맘먹구리 얼몽하지 마. <laughs> 웽. 아이씨. 바다형 왜 묵사발했어 그러는데, 야, 드레인펀치 대타 출동 탁돌이었어. 어? 나 어디 갔어? 어라? 우리 덩치형 어디 갔어? 사라졌는데? 아, 진짜 짜증난다. 아니, 봉인 풀었는데.